자, 갑시다. 자, 역함수의 미분인데, 지금 뭐 음함수의 미분, 뭐 여러 가지 미분, 몫의 미분, 뭐 여러 가지 다 했지만, 우리 친구들 음함수의 미분, 뭐 합성함수의 미분 했지만, 자, 우리 친구들 그냥 막 책대로 하면 우리 친구들 막 정돈도 안 되고요. 어, 멘붕 상태 빠집니다. 도대체 이해도 안 가고 막 그런 상태 벌어져. 그러니까 시킨 대로만 딱딱딱 해달라는 거야. 이해갔지? 그리고 기능, 현재 상태는 기능입니다. 기능의 포인트야. 얼마만큼 빨리 정확하게 실수하지 않고 거기서 우리가 뭐야? 미분계수를 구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자, 그거예요. 자, 그러면 역함수의 미분 보는데, 역함수의 미분 공부하기 전에 일단 우리가 첫 번째 역함수에 관한 어떤 상식들은 좀 우리가 고일 때부터 공부했던 상식은 좀 알고 있어야 되겠지, 그지? 맞죠? 자, 어떤 상식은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어, <clears throat> 첫 번째 역함수라고 하는 건 여기 정의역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뭐가 있어요? 여기 공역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대응되어진 상태가 여기 A가 있고 B가 있다면 얘 함수 F라면 거꾸로 가는 상태가 바로 뭐야? F inverse 상태라고 우리 공부했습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됐죠? 그리고 여기서 역함수가 성립한다는 건, 여기서 역함수가 성립한다는 얘기는 다시 주어진 함수 F 자체가 무슨 함수일 때? 얘가 성립할 조건은, 얘가 성립할 조건은 무슨 함수일 때? 역, 아, 무슨 대응일 때? 자, 일 대일 대응일 때, 일 대일 대응일 때만 역함수가 존재하는 건 너무 당연하지, 그제? 어? 포물선 이렇게 갔어. 포물선 이렇게 갔어. 그럼 어떻게 되고 있죠? 여기서 똑같, 여기 엑스 원이 있고, 여기 뭐가 있어? 엑스 투가 있는데, 서로 다른 x값에 대해서 같은 y값이 찍혔기 때문에, 거꾸로 갈 때 뭐야? 두 개로 가기 때문에 함수 자체가 정의가 안 되죠. 그죠? 함수는 하나에서 하나를 딱딱 지켜나가야지만 함수가 되는 거니까. 맞지? 오케이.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이란 말이고, 그럼 일 대일 대응이 담겨진 말은 전혀 함수의 그래프의 입장에서는, 그래프의 입장에서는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돼? 단조롭게, 뭐 해야 돼? 단조롭게 중간, 정 구간에서 중간만 하던지, 또는 뭐 하던지, 감소만 하던지 두 가지 케이스밖에 없겠지. 맞니? 됐죠? 맞죠? 그래서 우리가 뭐야? 수투에서 공부할 때, 어, 중간을 감소하고 공부할 때 바로 일 대일 대응이고 역함수 가진 조건 다 똑같은 말이었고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이런 거 풀 때, 얘네들 우리가 다 풀 때 우리가 뭐 했습니까? 조인함수, 도함수, f prime x가 뭐다? 영 이상 또는 f prime x가 뭐가 된다? 영 이하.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문제 풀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기억나죠? 이, 이거 이제 우리가 수투에서 이렇게 쭉쭉 공부해 왔던 거, 그런 어떤 상식들이 되겠지. 자, 이렇게 됐어요? 됐죠? 뭐 처음보다는 그런 표정, 어, 그런 낯선 표정, 어, 하지 마세요. 나 무서워지기 시작합니다. <laughs> 그러면 알았지? 오케이. 자, <clears throat> 자, 이거였고요. <clears throat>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상식은, 자, 우리가 역함수 바라보면서, 역함수 바라보면서 이제 그래프에서 살펴보게 되면, 그래프에서 이제 조사하게 되면, 음, 어떤 얘기가 되냐면, 자, 빠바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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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갔어. 삐뚤어졌니? 괜찮아요? 예. 자, 갈게요. 자, 여기 y는 x가 있어. y는 x가. 자, 역함수는 y는 x 대칭인 거 알고 있잖아. 그치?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뭐야? 대충 하나 함수 이렇게 잡았다고 하자. 얘는 f야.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거에 대칭시켜서 나가는 그래프니까 뭐, 이렇게 갔다고 하자. 얘는 뭐야? F 인버스라고 하자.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뭐야? 여기 <clears throat> A, B가 있는데, A, B가 있어. 그러면 y는 x에 대칭시켜주면, 그림이 좀 이상한데, 여기가 뭐야? B, A가 된다는 걸 알고 있어. 이 관계. A에서 B로 가요? B에서 A로 가요. A, B, B, A. 그치? 맞죠? 자, 요거 알고 있는 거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리 친구들, 요 점에서 이제 우리가 뭐야? 접선의 기울기를 표현해주면, 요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 표현해주면 어떻게 가겠어? 이렇게 가시겠지, 맞니? 됐어? 자, 이렇게 가실 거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 접선의 기울기 가시면 이제 이렇게 가실 거야. 얘는 바로 뭐야? F inverse 얼마니? 얼마? 얼마? B에서 B 이렇게 되는 거지. 되고 있나요? 맞아? 어, 여기서 얘는 바로 뭐가 되고 F prime A가 되실 거고. 됐습니까? 됐니? 자, 요 두 그래프의 관계, 요 두 그래프의 관계에서, 자, 우리 일단 우리가 챙겨놔야 되는 것, 챙겨, 챙겨놔야 되는 것, 주어진 함수, 아, 주어진 함수 여기서 지금 교점이 없어, 맞지? 교점이 없는 상태로 그렸다. 좀 마음에 안 들게 그렸네? 됐습니까? 됐지? 자, 교점이 없어. 교점이 만약 생긴다면 주어진 함수 f와, 그치? 그 다음에 f 인버스에 교점이 생긴다면 그 교점이 있으면 교점 반드시 어디 위에 존재해야 된다? y는 x 위에, y는 x라는 직선 위에 존재해야만 한다는 거 알고 있어. 그치? 맞죠? 이렇게 됐니? 됐고요. 그 다음에 어차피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뭐 어느 한 점 잡고 거기서 접선을 걷어. 그 다음에 그 점을 우리가 뭐야? y는 x 역함수 값 들어가서 거기서 접선을 걷단 말이야. 맞아 틀려? 맞지? 그러면 이 접선과 이 접선 자체도 아니 이게 다 연결돼야 되잖아. 시험 문제 풀 때는, 그지? 분석할 때 당연히 이 새끼하고 이 새끼 자체가 당연히 뭐가 될 수밖에 없다? y는 x 대칭일 수밖에 없지. 맞아 틀려? 네. 알 거라고 믿어요. <laughs> 자, 그래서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자, 뭐, 뭐, 뭐. 자, 두 접선, 두 접선. 어, 요 대칭점을 얘기하는 거야. 아무데나 다 되는 게 아니라, 이같지? 됐어요? 자, 두 접선의, 어, 두 접선의 교점도, 그 교점도 당연히 어디 위에 존재해야 된다? 어? y는 x 위에 존재해야 된다. 이 정도 우리가 상식적으로 좀 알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됐습니까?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여기서 또 세 번째, 여기서 또 많이 이용되는 거, 여기서 봐. 여기서 주어진 접선이 뭐 F prime A잖아, 맞니? 그리고 여기서 접선은 F, 역함수, F inverse B였잖아. 아이, 미안해. 이거의 prime B가 되겠지. 여기까지 됐어요? 역함수에서 기울기 B. 됐지? 표현 잘못됐죠. 그죠? 그리고 얘네들 사이에, 얘네들 사이의 관계가 반드시 뭐가 되지? 무슨 관계지? 무슨 관계지? F prime B, 바로 요새 접선의 기울기. 어? 얘가 뭐가 될까? 얘하고 얘는 서로 무슨 관계일까? 어? 역수관계지. 역수관계예요. 그래서 얘 기울기가 삼이면 얘 기울기는 뭐야? 계산하는 거 아니지? 그냥 삼분의 일, 그지? 얘가 이가 나왔어. 그럼 얘는 당연히 기울기가 이분의 일 이렇게 바로 구하는 거지. 계산하는 거 아니고요. 됐나요? 아, 여기서, 아, 요게 좀, 요게 좀 논리적으로 좀 납득이 안 갔어요? 어? 그럼 그거 내가 정리해 줄게요. 알았어요. 자, 그러면 F inverse 지금 B를 보고 있잖아. 맞니? 어? F inverse B를 보고 있는데, 그럼 보세요. 자, F inverse B를 보고 있는데, 그러면 F inverse, 자, 거기서 B의 값을 볼 건데, 목표 이거 보려고 그래. 그러면 주어진 함수가 서로 역함수 관계면, 되고 있어요? F inverse, 그 다음에 에프엑스, 요거 해주면 그 결과 반드시 뭐가 나오지? 항등함수 X 나온 걸 알고 있지. 됐니? 아니, 이건, 이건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인데, 주어진 함수와 그 역함수 합성하면 자기 자신 나오는 거, 그치? 어? 아, 안 돼요? 아, 빨리 설명해 줄게요. 무조건, 무조건 암기하지 말고 정확하게 납득해가지고 넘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알겠죠? 어? 그래도 문제 해석할 수 있고, 실전 가서 문제를 해석할 수 있고, 문제를 보면서 이렇게 쫄지 않을 수 있다. 그런 메시지가 되는 거지. 자, 그럼 볼게. 요 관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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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 빨리 봐. 아, 여기서 X, 여기서 Y가 있잖아. X, Y 대응 관계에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대응되는 관계, 요거 F, 얘가 F inverse였잖아. 거꾸로 하는 건. 되고 있어요? 됐지? 자, 그러면 여기서, 어, 여기서, 어? 뭐가?
Y는, y는 뭐가 돼요? 에프엑스가 되죠. X가 F를 통해서 Y가 됩니다. 맞죠? X가 F를 통해서 Y가 되잖아? X가 F를 통해서 Y가 되잖아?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 맞아요? 됐지? 그러면 X는 뭐가 되겠니? F inverse Y잖아요. 그죠? Y가 역함수를 통해서 X로 갔어요. 이런 메시지, 그지? 되고 있냐? 자, 그럼 이런 관계식에서, 자, 이거 정의를 써주게 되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함수가. F, X에서 F를 통해서 다시 역함수 합성에 들어가고 있지. 맞냐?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바로 지금 뭐 했었지? 에프엑스가 지금 보이잖아. <clears throat> 에프엑스는 지금 뭐야? Y잖아. 맞아, 틀려? 맞지? 그러면 얘가 뭐야? F inverse Y잖아. 맞아? 그 F inverse Y인데, 어? F inverse Y 여기 있잖아. 걔는 지금 뭐야? X니까 전체는 X가 되는 거지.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잖아. 됐죠? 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전위함수와 그 역함수를 합성하면 바로 자기 자신 나옵니다. 바로 자기 자신 나온다는 건 어, 당연히 알아야죠. 문제 계속 나올 텐데. 여기까지 됐냐? 됐죠? 요거, 자, 이거 이제 알고 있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러면 요 식에서, 자, 요 식에서 내가 양변을 미분할 거야. 이해 갔어요? 미분할 거야. 자, 미분했습니다. 자, 미분했어. 그럼 뭐가 되겠니? F inverse, F inverse에 뭐가 오시고요? 아, 이건 미분했어. <clears throat> 자, 얘 미분했어. 미분, 요거 미분하는 건데, 근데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 뭐가 오지? 에프엑스 그냥 와요. 전체 미분하는 거 합성함수 미분이야. 전체 그냥 와야지. 그지? 되고 있어요? 자, 여기 요거 오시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 요거 오실 거고, 여기까지 됐냐? 됐어? 그리고 다시 뭐가 붙지? 뭐가 붙어? 속미분. 그래서 F prime X가 붙어. 곱해줘야지. 그 결과 미분했으니까 얼마? 일 만들어지겠지. 됐냐? 됐어요? 자, 일이지. 일, 일이라는 수는 뭐가 되는 거지? 일은 뭐야? 일은 당연히 뭐가 되는 거야? 일이 되는 거 두 개. 지금 요 놈의 새끼하고 요 새끼 곱해서 일 나왔으니까 두 수가 당연히 무슨 관계지? 역수 관계라는 걸 보여주고 있지. 되고 있습니까? 됐니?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좀 전에 내가 뭘 하고, 뭘 확인하고 싶었지? F inverse B의 값을 확인하고 싶었지. 맞니? 그럼 여기, 여기 에프엑스 자리가 뭐가 들어와야 돼요? B가 들어가는 거지. 맞아? 여기 그럼 F inverse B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 이 같지? 그러면 에프엑스가 B가 나오는 거, 에프엑스가 B가 나오잖아. 맞아? 에프엑스가 B가 나오는 X값이 얼마였어? 어? 여기, 여기.
어린이 안 썼니? 아니, 계속 썼잖아. 뭐, 뭐, 뭐 여기 있잖아. A에서 B로 가잖아. 그게 나오면 X가 바로 A였잖아. 그러니까 되고 있어요? 됐니? 자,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 뭐야? 아, 요거 F inverse B 그리고 나서 그게 B가 나오는 X값 여기다 집어니까 바로 뭐가 돼? F prime A가 되겠지. 되고 있어요? 이 전체가 B가 나오게 하는 그때 X값이 A가 된다는 거지. 얘가 A가 들어가면 되는 거지. 그거 나눠주면 되니까 따라서 마지막 식을 써주면 F inverse 요거 B를 대입했다고 하면 B의 값은 뭐가 되니? F prime A 분의 일 되잖아요. 이해 갔습니까? 됐어요? 그래서 바로 뭐야? 아, 얘가 바로 뭐가 된다? F prime A 분의 일 역수로 간다. 얘가 F prime A였으면 되고 있어요? 역수 관계 지금 식으로 보여준 거야. 됐냐? 됐죠? 예, 식으로 어, 보여줬어요. 자, 납득해 주시고요. 항상 역수관계 기억해 주시고. 됐어? 자, 여기까지가 역함수 지금 들, 미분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뭐야? 다른 문제 풀더라도, 풀더라도 알고 있어야 되는 상식이 되겠다. 됐어? 자, 일단 찍어주시고. 자, 다음 두 번째. 자, 두 번째 코스 가서, 두 번째 코스 가서, 어, 이제 역함수의 미분법을 볼 거야. 이걸 토대로 해서. 자, 역함수의 미분법 보는데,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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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자, 역함수의 미분법이야. 자, 역함수의 미분법이라고 해주는 건, 어, 역함수를 그래서 미분하겠다는 게 아니야. 얘 같지? 아까도 우리가 뭐야, 역함수의 기울기 살펴볼 때 우리가 역함수 구했습니까? 아니면 원함수 이용해서 바로 구했습니까? 목표는 바로 원함수를 통해서 그것을 역수 취해주면 그 대칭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다. 그거 확인시켜 준 거지. 맞냐? 자, 그래서 여기서 역함수 미분법을 우리가 실제로 역함수를 구해서 미분하겠다는 게 아니라 얘는 이제 무슨 꼴이냐면 역수꼴의 미분이에요. 역수꼴의 미분을 역함수의 미분이라고 이름 붙인 거죠. 자, 어, 역수꼴 미분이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런 얘기야. 우리의 지금 목표는 어디로 가고 싶은 거지? dy dx. 흔히 말하는 우리가 y prime, 우리가 dy dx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죠? 자, 지금 우리의 목표는 지금 일로 가고 싶은 거야. 자, 이거 가고 싶은 거죠.
자, 이거 가고 싶은 건데, 그러면 주어진 함수, 두 함수, 주어진 함수 f inverse, 어, f inverse를 우리가 g라고 설정을 했어요. 이렇게 딱 설정 먼저 하고 시작해야겠지. 자, 설정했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자, 그리고 역함수예요. 어떤 뭐야? 그럼 미분법 그런 거 보기 위해서 발음이 살짝 꼬였어. F inverse 바로 뭐야? gx 얘 들어갔어. 합성했어요. 그럼 결과 뭐가 나온다고? X 나오지 않겠니? 이렇게 됐어요? X가 되겠지. 됐어? 말이 안 되지. 자, 여기서 미안해. 영상 갑자기 끊어지고, 어, 끊고 싶었어. 자, 집에 두 함수 역함수 관계니까 집에 뭐가 되지? 에프엑스. 얘가 뭐가 된다고? X가 되는 거죠. 됐나요? 에프알지는 서로 역함수 관계니까 됐냐? 됐지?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기서 그 역함수 미분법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미분했어. 그 합성함수니까 G prime 얼마? 에프엑스 나오실 거고, 되고 있어요? 됐지? 그리고 F prime X는 일, 어, 일이 되겠지. 알았어? 그래. F prime 그리고 그 결과는 일이잖아. 맞아? 됐니? 그리고 이거 이제 나눠줄 거야. 그러면 G prime 얼마? 에프엑스 나오실 거고요. 에프엑스 나오실 거고, 걔는 바로 뭐야? F prime X분의 일 되는 거 보였니? 이렇게 됐어? 됐어요? 됐죠? 예. 그리고 얘가 바로 뭐야? 얘가 바로 뭐야? 얘가 의미하는 게 여기서 띠리링 와 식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G prime 뭐가 돼? 에프엑스 Y가 될 거고, 그리고 얘는 바로 뭐가 되니? F prime X분의 일이잖아. 맞아? 그럼 F prime X라고 하는 게 우리가 알고 있었던 그게 바로 얘가 바로 뭘 의미해? 얘가 dy dx 의미하는 거지. F prime X 도함수 Y prime 되고 있어요? 그럼 기호, 기호 같이 연결돼야 돼? 되고 있어? 됐냐? 그러니까 이거 정리해주니까 얘 정리해주니까 뭐가 돼요? 어? 뭐 dy dx 분의 일이니까 써주니까 뭐가 되겠어 결국은? 어? 좌변 이렇게 정리됐고, 그럼 얘 뭐가 돼? 얘 정리해주면 뭐가 돼요? dx, dy가 만들어지잖아. 맞아? 됐니? 그 역함수 미분 가면 역수꼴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길게 역수 나온다는 거 아까 확인했고요. 됐니? 됐어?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래서 역수꼴을 미분해 주는 거고요. 그럼 이것의 의미는 뭐야? 앞으로 역함수에 뭐야? 미분한다. 그 의미는 바로 뭐야? 주어진 식 엑스와이 관계, 이가지. 엑스와이 관계에서, 엑스와이 관계에서 양변을 뭘로 미분하겠다? 어? 어, dx dy면 양변을 우리가 뭘로 미분하는 거야? 이 표현은? 양변을 y로 미분할 거야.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 됐니? 여기서 일반적으로 dy dx 써주게 되면 주어진 xy 관계에서 우리가 양변 x로 미분합니다 라는 메시지였고요. 됐습니까? 됐죠? 돼, 안 돼? 빨리. 됐지? 아, 그래서 아, 얘는 뭐야? 양변을 y로 미분한다. dx, dy 이렇게 써준다. 이 표현이. 이렇게 됐어요? 됐죠? 자, 몇 개의 예를 통해서 확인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거기서 아, 페이지가 몇 쪽이니 근데?
백오십구요.
어?
백오십구.
백오십구요? 자, 백오십구 갔습니다. 자, 백오십구 쪽에 일 번 봅니다. 자, 백오십구 쪽에 일 번. 자, 십일 다시 일 번이 되네요. 십일 다시 일 번 봐. 어, x가 지금 뭘로 표현되어 있어요? x가 이와이 제곱, 이와이 제곱, 그 다음에 얼마? 플러스 삼 와이, 그 다음에 얼마지? 플러스 사가 나오잖아. 그치? 자, 여기서 지금 문제에서 뭘 구해달라고 했지? 분명히 문제에서 구하는 건 dy dx 구해달라고 하는 거지. 문제에서 구하는 것. 이렇게 됐어요? 됐죠? 자, 근데 보기, 보기, 보다시피 주어진 식이 이제 뭐야? 어, dy dx 구하는 건데, 주어진 식 뭐야? y는, x는 지금 뭐야? y에 관한 식으로 표현되어 있잖아. 맞아, 틀려? 맞지? 이걸 다시 y는 양함수로 고쳐서 미분한다는 게 얼마나 심한, 심각한 노가다라겠니? 지금 인정? 됐어요? 당연히 그냥 미분해주고 역수취해주면 되겠다. 이런 발상이야. 됐지? 됐어? 자, 그래서 양변을 이제 우리가 뭘 미, 미분해요? y로 미분할 거야. 자, y로 미분했어. 그럼 y로 미분하는 건 표현식이 dx, dy잖아. 여기까지 됐나요? y로 미분할 거야 라는 메시지야. 메시지야. 자, 미분했어. 그럼 얼마 나와? 사 와이 플러스 삼 나올 거고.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구하는 목표지는 이거니까 얘 다시 또 뭐 해주면 돼요? 역수취해주면 되니까 그러니까 뭐야? dy dx, dy dx 뭐가 되겠다? 사 와이 플러스 삼분의 일이 되실 거고, 그 다음 당연히 얘는 뭐야? 분모 영 되는 값 마이너스 사분의 삼 될 수 없겠지. 됐니? 이렇게 해서 구하는 거예요. 됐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거 기울기 구하라고 어떤 값이 나와? 어떤 y가 얼마일 때, y가 뭐 일일 때, y가 영일 때 이런 말이 주어지는 거지. 이해가지? 됐어? 됐니? 그럼 그때 기울기 나올 거고, 그럼 y 값이 정해지면 어떤 여기 점이 정해지잖아. 여기까지 완결돼야겠지, 그지? 이 갔어? 그래서 구 점, 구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 구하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입니다. 자, 볼게. 다음. 이 번. 자, 어, 여기까지 지금, 어, 처음에 지금 개념 설명했던 게, 아, 지금 내가 뭘 설명했냐, 얘들아. 역함수 미분하는 건 역함수 직접 구하는 게 아니라, 포인트는 역함수 구하는 게 아니라, 역수권이 미분해 나간다는 걸 지금 보여준 거야. 됐나요? 오케이. 자, 얘가 이제 처음에, 처음에 이제 우리가 공부해야 될 첫 번째 내용이었다면, 두 번째, 두, 여기서 이제 두 번째 내용은, 어, 문제가 뭐냐면, 주어진 식을 엑스와이 관계식인데, 엑스와이 관계식인데, 식을 정리했더니 뭐가 돼요? 아, 식이 많이 복잡해. 복잡한데, 주어진 식은 뭐야? x는 y 관식으로 표현했을 때 식이 더 간단해져. 이해갔지?
이해갔니? 그때 복잡한 식에서도 복잡한 식에서도 주어진 xy 관계식에서 주어진 식이 y로 가는 식으로 표현할 때 더 쉬워. 그럼 바로 적용하는 거야. 역수권의 미분을요. 꼭 역함수만 하는 거 아니라고. 알겠지? 됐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자, 뭐라고? 지금 내가 한 메시지가 뭐라고? 어, 복잡한 식, 복잡한 어, 함수, 복잡한 함수식이 되겠지? xy 관계야. 복잡한 xy 관계. 그 관계에서, 그 관계에서 바로 역함수 미분법 이용하면 우리가 계산 좀 더 빨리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문제가 바로 뭐야? 이 번 문제가 되겠다. 이 번 봐. y가 지금 뭐가 보이니? y가 어, 네제곱근 얼마? 이엑스 마이너스 육이야. 맞지? 아, 물론 이 정도 할 수 있죠. 이거 뭐야? 전체 사분의 일 제곱 들어가지고 미분. 응? 바로 우리가 뭐야? 음함수 다 했으니까. 됐니? 합성함수 다 했으니까요. 됐죠? 오케이? 할 수 있지만 이거 전체를 네 제곱 때려. 전체 네 제곱 때릴 때 뭐가 나와? 네 제곱 때리면 뭐가 나오니? 이거 없애려고 y의 네 제곱이 뭐가 나와요? 이엑스 마이너스 육이잖아. 이해갔지? 됐어? 그 주어진 식을 x 정리하니까 이거 넘어가서 플러스 육 되시고 이로 나눌 거니까 그러면 x는 뭐가 되겠니? x는 뭐가 돼요? x는 얼마? 이분의 일 y 네 제곱 되시고 맞죠? 근데 넘어가서 이렇게 하니까 플러스 삼 되겠다. 이렇게 하면 되니? 그러니까 주어진 식 뭐야? 아, xy 관계에서 뭐야? x는 y에 가는 식으로 예쁘게 정리됐잖아. 맞아? 그러면 이럴 땐 바로 이제 우리가 뭐야? 역함수 미분법 써서 역수권 미분법 써서 dy dx 구하는 게 아니라 양변을 y로 미분하겠다는 메시지야. 됐지? 자, 그래서 얘를 이제 가볍게 미분해주자. 자, 미분하러 갑시다. 따라라. 자, 얘야. 얘 미분하러 갈 거야. 자, 그러면 역수권 미분 들어가니까 뭐가 되겠어? dx, dy가 되겠지. 자, 그리고 걔는 이제 뭐가 되는 겁니까? 얘 이제 미분했어. 그럼 뭐가 돼? y, 주어진 식은 y 가서 미분할 거야. 얼마 나오지? 이, y 얼마니? 세제곱이니? 틀려, 빨리 틀렸다고 얘기해. 됐습니까?
네.
예, 그러고 나서 이제 뭐 해주면 됩니까? 역수 취해주면 되겠지. 따라서 dy, dx는 뭐가 됩니까? 얼마 돼요? 이 y 세제곱분의 일이에요. 하고 y는 영이 되는 값은 제외시켜 나가겠지. 되니? 됐어? 이렇게 다 구하겠다는 얘기야. 유용하죠. 됐습니까? 가정이 또박또박 잘 정리해 주세요. 자, 찍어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엑스와이 관계에서 엑스와이 관계식에서 아, 주어진 식이 복잡할 때 어, 역수꼴의 미분을 통하는 걸 지금 확인했어. 그러니까 어, 함수를 구하라, 함수식 구하라. 그 얘기는 바로 뭐야? 역수꼴을 미분해 주시면 된다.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됐어요? 오케이? 역함수 구하는 게 절대 아니란 메시지야. 됐냐? 자, 그 다음에 어, 십일 번 문제, 구유형 문제는요. 예, 시험에 정말 자주 나와. 십이 번. 십이 번 문제 봤더니 어, 지금 뭐가 보이냐면, 음, 여기다 쓸까? 자, 십이 번, 십이 번 문제 봤더니 함수 에프엑스가 지금 뭐가 보이죠? 엑스 삼승 플러스 얼마 보이냐면 엑스제곱 플러스 x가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역함수를 f inverse x라고 했습니다. 됐냐? 자, 어, 이거의 역함수, 이거의 역함수 그냥 편의상 내가 지엑스라고 썼어. 그냥 편하게 f 인버스를 지엑스라고 내가 그냥 썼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문제에서 구하는 게 바로 뭐니? 구하는 건 G 역함, 주어진 역함수 지삼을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이해갔죠? 됐나요? 오케이. 자, 이렇게 주어진 함수가 있고 그 역함수, 역함수의 어떤 특정한, 역함수에서의 특정한 미분계수, 여기 prime이죠? 이거 구하라는 얘기지, 그지? 지삼이 아니라 당연히 기울기 구하는 거니까 이거 구하는 거야. 특정한 값이 나와 있단 말이야. 이해갔지? 됐니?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이건 뭐 하냐면 바로 자, 세 번째 유형 바로 뭐가 나옵니까? 자, f 인버스가 G라고 했을 때 여기서 역함수에서 뭐야? G 얼마? inverse K 특정한 값을 물어본다고. 얘를 구하십시오. 특정한 값을 구하십시오. 특정한 미분계수 역함수에 이같이. 됐니? 자, 역시 마찬가지로 얘도 구할 때는 우리가 뭐 한다? 역함수 안 구한다. 이해갔지? 됐니? 특정한 값, 특정한 값을 구할 때야. 자, 역함수의 특정한 미분계수 구하기. 특정한 미분계수 구하기야. 자, 미, 특정한 미분계수 구할 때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 할 때는 어, 아까 했었던 주어진 함수와 원함수의 관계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바로 뭐야? G prime 에프엑스 역함수 관계니까 얘를 뭐라고? X라고 잡아줬잖아. 됐니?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얘 미분에 때려주면 G prime 얼마? 에프엑스야. G prime 에프엑스 그리고 F prime X가 붙잖아. 그지? 그거 나눠주니까 바로 뭐가 되지? F prime X분의 일이에요. 자, 요 합성된 요 식을 이용해서 모든 문제를 다 풀어간다고 생각해.
이렇게 됐어요? 요걸 이용합니다. 됐니? 됐지? 그리고 조심할 때는 여기서 G prime 삼이라고 여기 나와 있잖아. 그러면 여기서 지금 에프엑스가 지금 뭐가 돼야 돼? 얘가 지금 무슨, 무슨 값이 되는 거야? 얘가 삼이 돼야 된단 말이야. 얘가 삼이 되게 하는, 그 삼이 되게 하는 무슨 값? X값을, X값을 찾아서 여기다 집어넣어 주는 거야. 여기 삼 들어갔다 여기도 삼 이렇게 집어넣는 거 아니야 절대. 됐어? 됐죠? 말이 안 되는 거지. 자, 역수꼴로 갈 텐데요. 자, 너무 당연한 얘기야. 조금만 생각해 보면. 자, 그러면 이거 구할 건데, 자, 여기서 봐. 어? 그러면 에프엑스가 삼이 나왔어. 그럼 얘가 삼이 나와. 방정식 풀어주면 되겠지. 맞니? 자, 삼이야. 그럼 요거 삼이 되는 건 당연히 뭐밖에 없어. x가 일밖에 없네. 되고 있나요? 돼, 안 돼? 됐어? 됐지? 그 x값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됐나요? 그럼 여기서 어, G prime 삼이라는 건 다시 써주면 얘 뭐 의미해? 뭐, 뭐 같은 거야? G prime 얼마? 아니, 바보탱이야. F를 다 바꿔서 하는 건데 F prime 얼마? 일분의 일을 의미하는 거지. 이렇게 됐습니까? 됐어? 요 관계야? 아, 어려운 거 아닌데. 아, 나 설명 또 실패했냐? 다시 해야 되나? 에이씨, 다시 하면 되지 뭐, 씨. 자, 갑니다. 그러면 F prime 일을 구해니까 F prime X 구해준 거지. 얼마 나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얼마 나오니? 이 엑스 플러스 일이다. 그러고 나서 그 여기다 일 가잖아. 그러니까 얼마 나와? 육이지, 그치? 그 답이 얼마 나와? 육분의 일 이렇게 처리하는 거야. 됐습니까? 됐죠? 자, 요 관계식 이용할 거라는 거, 합성함수 관계식 이용할 거라는 거, 그리고 정말 주의할 점은, 주의할 점은 요거, 뭐 삼 무조건 갖다 대입하는 거 아니라고요. 뭐 삼분의 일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이해가지? 그러지 말라는 얘기야. 요 점 주의하자. 됐습니다. 여기까지.